안녕하세요. 지니 기초 영어회화의 지니입니다. 오늘은 도서관에서 쓸 수 있는 표현 10가지, 유용한 표현 10가지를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다른 표현들이 추가로 나올 수도 있어서 일단 도서관에서 1편입니다. 첫 번째 문장은요. 어린 왕자 책을 찾고 있어요. 입니다. I'm looking for the little prince. 그래서 어린 왕자 다들 읽어보셨을 텐데요. 영어 제목은 The Little Prince. the가 붙어요. 그래서 어린 왕자. 그래서 I'm looking for. 나는 무엇 무엇을 찾고 있다. Look for. 찾다. 원하다. 뭐 이렇게도 되겠고요. I'm looking for the little prince. 그래서 나는 어린 왕자 책을 찾고 있어요. 라고 이제 뭐 도서관 사서 분한테 물어볼 수 있겠습니다. I'm looking for. 그래서 뒤에 명사만 바꿔서 얼마든지 응용이 가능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책을 빌릴 수 있나요? 저 그냥 책이 만약에 손에 있다고 했을 때 Can I borrow this book? Can I? 제가 뭐뭐 할 수 있나요? 뭐 could I라고 좀 더 공손하게 하셔도 되지만 여기서는 그냥 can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Can I borrow? Borrow. 빌리다. Can I borrow this book? This book. 이 책을. Borrow의 반대말로 빌려주다는 lend. L-E-N-D. 그쵸? Lend. 도서관에서는 아무래도 빌리다라는 동사를 더 많이 쓸 것 같으니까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Can I borrow this book? 이 책을 빌릴 수 있나요? 세 번째, 신분증이 필요한가요? Do I need an ID? Do I need? 내가 뭐뭐가 필요할까요? 내가 지금 수중에 가지고 있어야 하나요? An ID. ID 하면 줄임말이죠. Identification card. Identify가 누구누구 신원을 확인하다, 뭐, 보증하다 이런 뜻인데 identify 동사고 그것의 명사형이 identification, 신원 보증 뭐 그런 뜻인데 더 줄여서 ID, identification. 원래는 do I need an ID card? 카드를 붙이셔도 되는데 그냥 아예 짧게 요새는 do I need an ID? 네, 신분증이라고 이제 아시면 되겠습니다. ID, 신분증. Do I need an ID? 네 번째, 근데 뭐 여기서 만약에 보통은 이제 신분증으로 빌릴 수 없고 그 회원증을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할 때 뭐 어떻게 가입할 수 있나요? How can I sign up? How? 어떻게? Can I? 내가 뭐뭐 하다. Sign up. 이 표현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Sign up 하면 가입하다. 뭐 어떤 경우에서는 뭐 구독하다, subscribe랑 비슷한 뜻으로 쓰일 수도 있고요. 보통 홈페이지에 어디 어디에 가입을 하다 이런 건 sign up으로 씁니다. 그래서 How can I sign up? 어디 어디에 등록하다, 가입하다, sign up. 그렇죠?
다섯 번째는 한 번에 몇 권씩 빌릴 수 있나요? 보통은 그 도서관에 써 있기도 하겠지만 만약에 물어봐야 될 경우가 생겼을 때 사서 선생님께 How many books can I borrow at once? How many books? 이렇게 묶음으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몇 권의 책. How many books can I borrow? Borrow는 아까 빌리다라는 동사라고 말씀드렸죠. How many books can I borrow? 그래서 몇 권이나 빌릴 수 있느냐. 좀 더 뜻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at once, 한 번에. At once. At once 하면 그냥 한 번에란 뜻도 있고요. 더 많이 쓰이는 거는 사실 at once 하면 즉시, immediately, right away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맥락상 이렇게 붙으면 How many books can I borrow at once? 한 번에 내가 몇 권씩 빌릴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문장은요. 대출 기한이 어떻게 되나요? 뭐 얼마나 오랫동안 빌릴 수 있습니까? 직역하면 이렇게 되는데 For how long can I borrow? For how long? How long 하면 얼마나 길게. 여기서 이 duration은 이제 day를 말하는 거죠. 날짜. Can I borrow? 이것도 빌리다. Borrow. For how long can I borrow? 얼마나 오랫동안 can I borrow? 빌릴 수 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거는 뭐 잘 안 쓰는 문장일 수도 있겠지만 도서관에서 왜 우리 가끔씩 자료를 복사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 이거는 대출이 안 됩니다 했을 때 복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대학교 다닐 때. 그러면 어디서 복사할 수 있나요? 복사하는 방이 따로 있으니까 Where can I make a copy? Where? 어디서? Can I? 제가 뭐뭐 하다. Make a copy도 이대로 통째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Make a copy 하면 복사하다 라는 뜻이니까 그쵸? 카피를 만들다. 직역하면 복사하다. Where can I copy? Where can I make a copy? Make a copy가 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Where can I make a copy? 어디서 복사할 수 있나요? 다음에 이제 도서관 몇 시에 문 닫나요? 다른 상점에서도 쓰일 수 있겠죠. When do you close? When, 언제? Do you close? 당신이 close. 문을 닫다, 닫습니까? When does this library close? 이렇게 좀 길게 직역하며 이 도서관이 언제 문을 닫습니까? 할 것 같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대화에서는 이게 그 도서관이 equal 사서 선생님은 아닐지라도 그냥 당신이 일을 마치는 시간, 그게 곧 문을 닫는 시간이니까 도서관이 그냥 그분께 When do you close? 하면 자연스럽게 도서관이 몇 시에 문을 닫느냐라는 말로 이제 그 상황 안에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When does this library close? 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When do you close? 이렇게 바로 you로 이제 물어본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주말에도 여나요? Are you open on weekends? 이것도 Does this library open on weekends? 뭐 이렇게 문장에 다 갖춰서 이 도서관이 주말에도 엽니까? 물어볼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일반 대화에서는 그냥 그 앞에 있는 일하시는 분, 사서쌤이든 직원분이든 그분께 이렇게 물어보면 그게 결국은 도서관을 칭한다고 이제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Are you open? 문을 엽니까? On weekends. 그렇죠? 주말에. On이랑 함께 쓰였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뭐 목요일에도 여나요? Are you open on Thursdays? 그때는 요일 뒤에 s가 붙는다는 거. 그냥 Are you open on Thursday 하면 목요일에 여나요? 우리 한글에서는, 한국어에서는 s가 안 붙는 것처럼 그렇게 들리지만 영어에서는 매주 목요일마다 문을 여나요? 이렇게 물어볼 때는 뒤에 s가 붙어야 됩니다. So are you open on Thursdays? Are you open on weekends? 그래서 weekend에도 여기서 s가 붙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요. <laughs> 이거는 이제 어디에 가나 물어볼 수 있잖아요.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꼭 화장실 가기 위해서 도서관 갈 때도 가끔 있고. <laughs> 그래서 Where's the restroom? 네, 이거는 쉽게 Where is something? 무엇이 어디에 있습니까? Where is the restroom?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Where's the copying room? 복사실은 어디에 있나요? 이렇게 응용해서 쓰실 수 있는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도서관에서 1편 지니의 기초 영어 회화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